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이야기해 줄게. 오늘 책은 에드거 앨런 포 단편선에 있는 검은 고양이야. 이제 쓸 이야기는 너무나 괴이하면서도 동시에 평범한 이야기라 독자들이 이 이야기를 믿어줄 거라 기대하지도 않고 부탁하지도 않는다로 시작하는 이 이야기는 나라는 인물이 교수형을 앞두고 어떻게 자기가 이렇게 되었는지에 대해 일련의 사건들을 제시하고 있어. 그 평범해 보이는 사건들이 얼마나 자신을 공포로 몰아넣었는지, 그리고 이 지경이 되었는지에 대해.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에게 온순하고 사려 깊다고 말을 들어온 나는 유독 마음이 여려서 친구들의 놀림감이 되기도 했지. 동물을 특히 사랑하는 나를 위해 부모님은 애완동물을 여러 종류를 구해주셨고 나는 그들과 교감하며 행복했어. 인간 따위의 보잘것없는 우정이나 덧없는 충성심보다 개의 헌신적이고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느껴본 사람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다 알 거야. 결혼을 일찍 했는데 아내도 나와 성정이 비슷해 애완동물을 좋아했고 우리는 새와 금붕어, 개, 토끼, 작은 원숭이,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를 키웠지. 특히 고양이는 몸집이 아주 크고 멋지게 생겼으며 몸은 칠흑같이 까맸고 놀랍도록 영리했어. 녀석이 워낙 똑똑하다 보니 은근히 미신을 믿어왔던 아내는 검은 고양이는 모두 마녀가 변한 것이라는 옛부터 내려오는 미신 이야기를 넌지시 꺼내곤 했지. 그렇다고 아내가 그걸 진짜로 믿은 것은 아니었어. 플루토, 그 고양이 이름이야. 녀석은 내가 가장 사랑하던 애완동물이자 놀이친구였어. 나만이 녀석의 밥을 주었고 어디를 가든지 심지어는 밥까지 따라 나오려고 했지. 그런데 그 몇 해 동안 폭음으로 인해 내 성격과 심리는 악마 같아졌지. 침울해졌고 쉽게 화를 내며 심지어는 아내에게 폭언과 손찌검을 하기까지 했어.
그리고 애완동물을 학대하기 시작했지. 그러나 플루토에게만은 다르게 대했었어. 하지만 어느 날 만취한 채로 집에 왔는데 그 녀석이 나를 피하는 것 같다 확 낚아챘더니 난폭한 행동에 놀란 그 녀석이 이빨로 손을 물어 상처가 났어. 그러자 갑자기 악마와 같은 격한 노여움이 나를 사로잡았고 제정신이 아니었지. 술이 부추긴 극악한 증오심으로 그 녀석의 목을 꽉 잡아 주머니 칼을 꺼내 한쪽 눈을 천천히 도려냈지. 저주받아 마땅한 그 잔혹행위를 이렇게 적으니 얼굴이 붉어지고 몸서리가 쳐져. 다음날 이성을 되찾고 내가 저지른 범죄 행위에 공포와 후회의 감정이 솟아났지만 다시 술 속에 잊혀졌지. 그 사이 플루토는 상처를 서서히 회복했어. 눈을 잃은 자리에 생긴 텅 빈 구멍은 참으로 보기에 흉측했지. 그러나 고통은 느끼지 않는 것 같았어. 하지만 내가 가까이 다가서기라도 하면 극도로 겁에 질려 도망쳤지. 한때는 나를 그리도 사랑했던 짐승이 이젠 대놓고 혐오하니 서글퍼졌지만 곧 이 감정은 짜증으로 변했어. 그리고 아무 잘못도 없는 그 짐승을 내가 준 상처를 아물게 하기는커녕 아예 죽여버리고 싶다는 충동에 사로잡혔지. 그래서 어느 날 녀석의 목에 올가미를 씌운 다음 나뭇가지에 매달았어. 그런 행위를 함으로써 내가 범죄를 저지르고 있음을, 가장 자비롭고 가장 무서운 신의 가없는 자비심이 도달할 수 없는 곳으로 치명적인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있음을 알면서도 그 녀석의 목을 매단 것이었지. 그런데 그날 밤에 집에 불이 나서 나와 아내 하인은 겨우 몸을 빠져나왔고 모든 것을 잃었으며 절망에 빠졌지. 근데 폐허가 된 집을 찾아가 보니 벽에 목에 밧줄이 둘러져 있는 고양이 모습이 조각되어 있는 것 같았어. 나는 너무 놀라 공포와 경악에 휩싸였지만 최근에 회반죽을 한 그 벽에 고양이 몸이 파고들어 화염과 고양이 시체에서 나온 암모니아가 결합해 그 초상을 벽에 새겨놓은 것이었지. 이 일은 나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여러 달 동안 고양이의 환영이 내 눈앞에 떠나지 않았어. 그러면서 조금은 회한 같은 감정이 들며 내 고양이를 대신할 같은 종이나 비슷한 외모의 다른 애완동물이 없을까 하던 중에 다니던 술집에서 내 고양이와 비슷한 고양이를 발견했어.
그 녀석은 플루토와 정말 비슷한 검은 고양이였지만 플루토에게 없는 가슴 전체에 큰 반점이 있었지. 그 고양이는 나에게 다가왔고 그르렁거리며 내가 관심을 가져주자 기뻐하는 것 같았어. 그리고 그 녀석과 나는 집으로 같이 왔고 자기 집인 양 지내기 시작했으며 아내도 그 녀석을 무척 사랑했지. 하지만 나는 또 그 고양이에 대한 혐오감이 내부에서 솟아올랐어. 고양이가 나를 따르는 것이 분명해지자 점점 더 싫어지고 혐오감과 짜증이 강렬해졌지. 사실 그 녀석에 대한 증오심은 그 녀석을 데려온 다음 날 그 녀석이 플루토처럼 한쪽 눈이 없다는 것 때문에 더 심해졌어. 하지만 나는 그 때문에 그 녀석을 불쌍히 여기며 더 사랑해 주었지. 내가 그 녀석을 싫어할수록 그 녀석은 더욱더 나를 사랑하고 좋아했지. 얼마나 끈질기게 나를 쫓아다녔는지, 얼마나 그 녀석을 작살내고 싶었는지. 하지만 지난번에 범죄 행위를 생각하며 꾹 참았지만 마음 밑바닥에는 이상하게 그 녀석에 대한 절대적인 공포심이 있었어. 아내는 플루토와 이 녀석이 틀리다고 흰털 반점의 차이를 보라고 했지만 처음에는 반점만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반점이 점점 이름을 말하면 몸소리가 쳐지는 그 물체의 형태를 띠게 되었어. 상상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도 뚜렷한 그 모습 때문에 나는 그 짐승을 더욱더 두려워하고 혐오하게 되었지. 그 반점은 교수대 모양이었어. 정말 비참한 기분을 넘어서 무언가 나의 심장을 조이고 압박하는 기분이었지. 낮과 밤을 그 환영에 시달렸어. 그러던 어느 날 살던 건물의 지하실에 아내와 물건을 가지러 가는데 고양이가 가파른 계단을 쫓아오는 바람에 나는 거꾸로 넘어질 뻔했고 화가 치민 나는 도끼를 가져와 그 녀석을 향해 내리쳤어. 그러나 아내가 그것을 막았고 화가 미친 듯이 난 나는 그녀의 머리를 향해 도끼를 내리쳤지. 그녀는 즉사했어. 그녀의 시체를 사람들이 모르게 처리하는 것을 궁리하다 지하실에 벽돌을 빼내고 시체를 집어넣은 후 다시 벽돌을 집어넣은 후 회취를 했지. 다행히 지하실은 최근에 회취를 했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흔적이 드러나지 않았어. 모든 작업을 끝낸 후 아주 흡족한 기분이었지.
그리고 일을 이렇게 만든 그 짐승을 아무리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 나는 그 녀석이 보이지 않자 참으로 행복했지. 비록 살인을 저질렀지만. 며칠 후 아내가 없어진 것을 안 이웃들이 묻기 시작했고 경찰관들이 예고 없이 집안팍을 샅샅이 수색했지. 그들이 아무리 수색해도 시체를 은닉한 장소를 찾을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어. 지하실도 몇 번이나 수색했지만 아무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지. 그날도 또 경찰관들이 들이닥쳐 지하실 계단을 내려가고 수색을 마치고 가려는데 내가 여러분, 여러분의 의심이 없어지셔서 다행이에요. 이 건물은 참 튼튼하지요? 나는 내가 무슨 말을 지껄이고 있는지 의식하지 못한 채 순순한 과시욕에 사로잡혀 우연히 내 아내의 시체를 넣어둔 벽을 두드리며 이야기했지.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그 속에서 어린아이가 우는 소리처럼 낮고 단조로운 울음소리가 들리더니 이내 길고 요란하며 괴이한 고함소리 같은 것이 들려왔지. 꼭 악마들의 목구멍에서 나오는 통곡, 비명, 고통에 사로잡힌 그 목소리를 듣고 나는 비틀거렸고 경찰관들은 공포와 경악을 금치 못했어. 그들이 벽을 부수기 시작했지. 거기에는 이미 썩은 시체가 똑바로 선 채 목격자들의 눈앞에 드러났고 시체의 머리에는 붉은 입을 활짝 벌리고 이글거리는 외눈을 한 그 가증스러운 짐승이 앉아 있었어. 그 교활한 짐승의 고자질 소리 때문에 나는 교수 집행인의 손아귀에 떨어진 거였지. 내가 그 괴물을 시체와 함께 벽에 발라버렸던 거였어. 정말 섬뜩하지 않아? 결국은 플루토가 살아와서 복수한 거겠지? 몇 번이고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을 날려버리고 파국으로 치달은 주인공의 이야기를 읽으며 인간이 어디까지 잔인해지고 참혹해질 수 있는지를 섬세한 심리묘사와 기괴한 이야기를 통해 점차적으로 클라이막스로 향하는 이 이야기가 얼마나 무섭지만 매혹적인지. 작가는 어릴 때 부모님을 여의고 돈 많은 숙부에게 입양됐지만 연애 실패로 술과 도박에 빠졌고 우울증과 불안장애에 시달렸어. 어렸을 때부터 틈틈이 시화소설을 쓰기 시작했고 검은 고양이를 발표한 후 프랑스의 상징주의 시인 보들레르가 그 작품을 보고 크게 감명받아 직접 다시 번역해 작가는 프랑스에서 크게 명성을 떨치게 되었지.
하지만 정작 그의 고향 미국에서는 이단자로 취급당했어. 또한 작가로서 명성은 얻게 되었지만 아내가 젊은 나이에 결핵으로 숨을 거두자 완전히 절망에 빠져 자살을 시도하다 그녀가 죽은 지 2년 만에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해. 아내에 대한 사랑과 슬픔은 그녀를 그리며 쓴 시 애너벨리에 잘 나타나 있어. 그의 작품들은 음울한 분위기에 죽음과 공포 그리고 이상 야릇한 분위기를 풍기며 인간 내면을 꿰뚫는 심리 묘사로 읽을수록 묘한 그 분위기에 취해 계속 정신없이 읽게 돼. 검은 고양이만 해도 단순히 공포스럽다기보다는 뭔가 몽환적이며 환상적이야. 이런 멋진 작품들을 남긴 작가가 고생하다가 결국은 홀로 죽게 된다는 사실이 안타깝고 슬픔을 느끼게 하는 밤이야. 너무 우울함에 빠져 있으면 안 되니까 정신 차리고. 다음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잔문집이야. 그의 여러 종류 글들을 모아놓은 책이지. 그럼 다음 주에 만나. 빠빠이.